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이십일 세기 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조혜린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박은빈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박현서입니다. 안녕하세요. 박소영입니다.
청년 열 명 가운데 아홉 명이 구직난을 겪은 것으로 조사됐는데요. 오늘 첫 시간에는 좁디 좁아진 취업문 때문에 막막해하는 사회 초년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.
아니요. 어, 네. 아무래도 청년 일자리 체험 프로그램이 현존하는 프로그램보다 신선하고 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기본, 기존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프로그램과는 다르고 신선해서 참여해보고 싶습니다.
하는 건 어떨까? 부산 내 고등학교나 대학교에 이제 어, 협- 그 그런 협력을 구해서 공고문을 띄워서 이런 이러한 프로그램을 우리가 이제 부산시 내에서 진행을 할 건데 어, 어, 너네가 가고 싶은 직무가 있다면 여기서 체크를 해라.
응, 응,
그거를 토대로 우리가 어, 이런 프로그램을 만, 이런 프로그램이 내년에 만들어질 거다. 이런 식으로 하는 건 어떨까요?
응. 아시겠죠? 화이팅!
네.
화이팅! 왜, 왜, 왜? 할 일 많을 것 같지? 언제 하냐, 이거? 응? 지금.
뼈를 갈아보겠습니다.
어, 그럼요. 하면 또 금방 해.
볼까요? 네, 그러면 여섯 시쯤에 비- 대면 회의를 한번 하는 걸로 하고, 그때 이제 피피티 디자인 말고 구성까지는 끝낼 수 있으면 끝내는 걸로 해봅시다.